남양주시 체육회와 남양주시 장애인체육회는 십팔 일 남양주시청 앞 광장에서 임직원 일동 명의의 호소문을 내고 구속된 조광한 시장의 시정 복귀를 위한 보석을 요청했습니다. 남양주시 체육회는 이날 성명서에서 남양주시는 백만 도시를 앞두고 시장의 역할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시기라며 특히 코로나십구 사태가 사상 최악의 상태가 지속되고 있는 상태에서 조광한 시장의 시정 복귀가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. 또 남양주시가 시장과 부시장의 공석이라는 초유의 상황을 맞이했다며 조광한 시장의 조속한 시정 복귀를 간곡히 호소한다고 밝혔습니다. 현장에 나가 있는 엔더블유에스 기자를 연결해 보겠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나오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?
아, 일단은 우리 그 시장님이 어, 갑작스럽게 어, 구속이 되셔갖고서 시정 업무에 그 많은 어, 애로가 있을 것 같아서 어, 되도록이면 원활한 시정 업무를 위해서 보석을 촉구하는 청원을 하기 위해서 오늘 나오게 됐습니다. 네.